자, 여러분 오늘 복숭아 한 상. 제가 복숭아로 토스트도 하고 뭐 복숭아 우유를 좀 하려고 해요. 같이 먹을 수 있게 약간 디저트지만 아주 든든하고 상콤하고 또 여름에 활력이 넘치는 한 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복숭아 짠 보이시죠? 짜라란. 와, 요렇게. 이거는 천중백도. 만지지 마세요. 발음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한참 기다렸어요.
네.
사장님이 너무 열렬히 막 설명하고 계셔가지고.
아, 좀 설명해드려야 고르시기가 좀 편하시니까요.
<laughs> 아니 사장님 제가 오늘 복숭아 사려고 그러고 전통시장에 여기가 복숭아가 유명하잖아요.
아, 그쵸.
천중백도랑 마도카 백도랑 무슨 차이예요 이거는?
종자 자체가 다르고요. 요거는 마도카 같은 경우는 좀 신맛이 있어요.
신맛이 있는 거고.
네, 그럼 천중백도 같은 경우는 시지 않고 달달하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거.
네. 야, 사장님 복숭아 그냥 복숭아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종류가 많네요 이렇게.
종류가 900가지가 넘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신품종이 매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예.
아! 우와, 이 복숭아 같은 거는 보통 저희가 그냥 까서 먹기도 하는데 좀 어떻게 먹어야 더 맛있어요, 이런 거는?
요런 거는 막 들어온 거는 좀 풋내가 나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밖에서 숙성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로 들어가면 당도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따온 날 바로 냉장고에 들어가면 있던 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던 당도도 다 떨어뜨려요. 신문지에 싸서 김치 냉장고 이제 문 열었다 닫았다를 덜 하잖아요.
네.
김치통에 넣어서 보관을 하시면 2개월에서 3개월은 보관하시는 분은 봤어요.
와, 아니 사장 신기하다.
그래서
얘네는 사이즈부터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이렇게.
지금 나오는 게 제일 큰 거예요.
그럼 얘네는 가격이 어떻게 돼요? 저 오늘 사서 이걸로 좀 맛있게 샌드위치도 하고 복숭아로 우유 만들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75,000원, 70,000원 요 사이 왔다 갔다 해요.
네. 아, 한 짝이에요.
네.
제가 오늘 저희가 먹을 것만 할 거라서. 그럼 사장님 혹시 낱개도 파시나요, 얘네?
네.
낱개는 그럼 어떻게 해요, 가격에?
마켓 3개 10,000원 나가고 있어요.
이왕 먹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사장님 여름에 힘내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중요하죠.
좋습니다, 사장님. 3개 주세요.
네.
예, come on! 세종 전통의 시장에 지금 오셔가지고 여러분 복숭아 제철이고 워낙 유명하니까 이렇게 사서 쓰세요. 야, 사장님이 또 큰 거를 골라주고 계시네. 와,
하나 서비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야, 복숭아. 야, 여러분 가시죠. 복숭아 샀습니다. 아이고, 복숭아 토스트라고 해야 되나? 복숭아 샌드위치 약간 이런 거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빵을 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야, 어머니 또 저기서 맛있는 거 튀기고 계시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세종의 핫플 핫빵집이잖아요. 야, 맛있겠다. 뭐야? 우유 식빵, 옥수수 식빵, 호밀 식빵. 오, 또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고 제가 여기서 또 빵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마치 내 집처럼. 아이고. 사장님 저 잠깐만 앉아 있어도 되죠?
거기 더운데.
그래요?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우, 우리 어머니.
뒷모습이 너무 요정 같으시다. <laughs> 어머, 어머니 너무 귀여우시다. 아! <laughs> 와, 어머니 여름에 안 더우세요?
더워도 참죠.
아유, 어머니는 근데 이렇게 더운데 앞에서 일을 하시는데도 땀도 안 없으시고 피부도 뽀얗시고.
내가 원래 땀이 없어요.
어머니 너무 부러워요. 아, 여러분 너무 맛있겠죠?
네.
여긴 이렇게 직접 다 이렇게 튀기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아니 어머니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어쩜 이렇게 피부가 백옥이에요?
제가 원래 학교 다닐 때 오락부장이었어요.
아, 오락부장에서 피부가 이렇게. 어머니 반가워요. 저도 오락부장이었어요. 아, 여러분 긍정적으로 살면 이렇게 피부도 좋고 여러분 사람이 태가 나잖아요.
긍정적으로 살아요. 화 안 내고. 맞아, 맞아.
이렇게. 맞아요. 아, 아니 오늘 또 너무 덥고 해서 복숭아 사가지고 이렇게 토스트 좀 해 먹으려고 그러는데 식빵에 올려서.
그럼 옥수수 가운데 거.
<laughs> 옥수수 가운데 거 어머니 갖고 올게요. 옥수수 여러분 당첨. 야, 보면 티가 나요. 호밀은 진짜 약간 갈색? 여기 노란색. 우유식빵은 진짜 뽀얀 우리 어머니 피부 같은 깔끔하게.
바구니다.
바구니에다 넣을까요, 어머니? 네, 알겠어요. 어머니가 바구니에다 넣으라고 하니까 들어갔다. 저 다음에 또 올게요. 어머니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두부. 두부 사러 가야 돼. 여러분 두부 사러 가시죠. 그럼 두부로 뭐 할지 여러분 굉장히 궁금하시죠? 제가 두부로 잼을 만들 거예요. 잼.
두부로 잼을 만들어요.
옹 PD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두부는 보통 담백한 이미지잖아요.
네. 그렇죠. 담백한 이미지인데 옹 PD 내가 그 담백함을 이렇게, 안 알려주면 안 알려줘. 이따 보세요. 두부가 여러분 새롭게 변신할 건데 두부 여기. 캬, 요거 이제 오늘의 주인공. 제가 요거를 사서 다 할 거예요. 아우, 야. 어머니 안녕하세요. 하고 계시네. 더우신데. 아유, 아버지 고생 많으세요. 야. 우와, 아버지 이게 뭐예요?
두부 좀 만들려고 콩물 끓인 거예요.
네. 콩물 끓인 거예요? 허, 따면 요거를 이제 여기 판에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
야, 힘드시게 맛있는 두부 만들어서 너무 감사해요, 아버지.
오히려 손님들은 저희 고맙죠. 뜨거운 나오시니까.
이야, 아버지한테 하트 한번 날려드려야겠다. 아버지! 뿌잉뿌잉! <laughs> 어머니 어떻게 지내셨어요? 또 오랜만에 왔죠?
언니 보고 싶어서 난 눈 쑥 들어간 거다.
어머니 눈이 너무 쏙 들어갔어요. 오늘 실컷 보세요. 내일 자고 일어나면 눈이 튀어나오게 어머니. <laughs> 어머니 날 더운데 너무 고생 많으세요.
아유, 언니도 이렇게 시장 찾아주시느라고 고마워요.
아버지랑. 아유. 네. 네.
<laughs>
아니에요. 저 어머니 아버지들 이렇게 날도 더운데 열심히 일하시는데 제가 좀 활기차게라도 해드리고 갈 수 있어서 기뻐요.
네. 아유, 너무 감사해요.
진심으로. 아유. 제가 두부로 어머니 신기한 거 하면 두부로 어머니 제가 잼 만들 거거든요. 잼.
쌤이요?
두부로.
처음 들어보네.
그 어머니 어떻게 만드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두부를 이렇게 믹서기에 아예 안 알려주면 안 알려줘 어머니.
조금만 알려줘.
조금만 어머니까 두부에다가 과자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 식빵에 올려도 맛있고 그거 하나가 뭐냐면 안 알려주면 안 알려줘. 어머니 방송 보시면 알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하지만 이 두부가 핵심이거든요.
음.
다음에 또 좋은 거 알아내면 어머니 제가 지금처럼 귀에다가 속삭일게요.
어, 그러니까 얼굴만 이쁜 줄 알았더니 정보력도 너무 좋아.
<laughs> 어머. 어머나 어떡해.
막 이렇게.
여기 어떻게 두부 한 판을 다 사가야 되나. 아유 어떡하나. <laughs> 그러면은 사장님 두부를 또 오늘 사가서 제가 맛있게 해 먹을 거거든요.
어,
사장님 요 녀석 하나 주십시오. 반은 잘라서 잼 먹고 반은 제가 다이어트 중이라 여러분.
3,000원입니다. 가격도 착해요. 저희 집은.
아유 진짜 저렴하다. 한 모에 1,500원이면.
아, 거기다가 얘도 양도 많고 맛도 있고 완벽해요.
아우. 그러니까요. 빵빵하고 손님이 계속 오시네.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 이제 두부랑 식빵이랑 복숭아 샀고, 아, 중요한 걸 하나 빼먹었어요, 여러분. 아몬드를 사야 돼요, 아몬드. 안녕하세요. 아몬드 사러 왔어요. 잠깐 구경 좀 할게요. 야, 여러분 오실게요. 자, 여기 가게 호두, 요거 아몬드. 근데 아몬드가 껍질이 많네. 껍질을 까지 않기 위해서.
아몬드요?
네, 아몬드가,
땅콩.
아, 이거 땅콩이에요? 아, 이거 땅콩이에요?
딱 봐도 땅콩.
아, 그래요? 어머, 어떡해. 어머, 이게 아몬드예요? 너무 더웠나 봐, 오늘. 맞다. 여러분, 이게 아몬드죠. 땅콩이랑 아몬드랑 이렇게 다르구나. 몰랐네. 41년을 헛살아 멋쩍네. 어머님이, 어머, 쟤 뭐야, 약간. <laughs> 맞아.
깔릴 수 있는 거예요?
아, 그죠, 아버지. 헷갈릴 수도 있죠. 감사해요. <laughs> 아버지도 웃으셨다고. 저 때문에 즐거우셨나요?
예.
아버지, 그렇다면 소리 질러! <laughs> 어머, 유쾌하시네. 아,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제 스타일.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아니, 그 샌드위치랑 막 이런 거 해 먹으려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아몬드가 빠지면 안 돼서.
음.
그래서 아몬드 좀 사려고 그러는데, 어머, 얘네는 그 껍질이 없는 거죠?
이게 껍질이잖아요.
이걸 어머니 이거 벗겨야 돼요?
아니요, 이건 요채로 잡수시는 거예요.
요채로 먹는 거예요?
네, 땅콩은 이제 까셔야 되고.
땅콩은 까야 되고.
네네.
아휴, 아몬드를 고르기 정말 잘했다. 땅콩 까기 너무 힘든데. 야, 그럼 어머니 요거 아몬드 한 봉 주십시오.
네.
얼마입니까?
아, 요거는 그냥 드릴게요.
아, 아니에요, 어머니.
응?
저희
요걸로 가져가시던지 아니면 요걸로 가져가시던지 맛있게 한번 해서 잡숴보셔요.
그러면 아니, 돈 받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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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건 돈 안 받아요, 저희 오늘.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무슨 소리예요, 어머니.
아니, 아니.
아니야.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아니, 있어요.
아니에요, 어머니. 아니, 제가 드리고 싶어요. 오늘 돈이 너무 쓰고 싶어요.
아니, 아니, 아니.
아, 받으세요.
저도 오늘 돈을 받고 싶지가 않아요.
<laughs> 진짜요?
<laughs>
웅 PD, 쓸어 담아, 빨리. <laughs> 그럼 바요 받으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머니.
오늘 진짜.
자, 아니야. 가, 여러분 갑시다. 그래도 그것도 모자라. 그것도 모자라. 그것도 모자라요, 어머니. 미안해요. 다음에 드릴게요. 자, 여러분 빨리 가야 돼. 어머니 갈게요. 어머니 돈을 안 받으려고 그래. 저 돈도 모자란데.
짜잔! 여러분 장 다 봤습니다. 야, 오늘 맛있는 복숭아로 여러분 제가 시원한 한끼 해드릴게요. 요리를 하러 가볼까요?